오랜만이다. 자.
이제는 좀
하시니까 불만도 많으시고 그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. 속상했죠. 늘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놓치는 것이 많다니.
왜 벌써 옷 갈아입고 있노?
인사해줘.
여행할 때 계획을 철저히 세웁니까? 아니면 일단 출발합니까?
계획을
철저히 시작을 가야지.
알았어, 알았어.
그래.
예, 예.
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.
응. 어렵지.
어. <laughs>
<laughs> 무식꾼들이 많으니까.
엄마 부위 좀 조용히 시켜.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.
안 한다. 응. 내 행동 없다. 생각하고 있다. 내 따라올 사람 없다. 이렇게.
No, no.
성격 테스트 없는 거 아니에요?
최고다.
어?
최고다, 최고.
그 다음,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.
무엇을 부러워하는?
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할
다른 사람.
날로?
아니, 아니.
아니 엄마가
할머니가
아니,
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까?
부러워하는 사람들.
안 한다, 안 한다.
안 하지.
안 한다.
질문형으로 물어봐, 질문형.
응, 부러워할 사람 하나도 없다.
나 이제 해당 안 될 것 같아. 없을 것 같은데 유형에.
아, 근데 너무 궁금하다, 이 유형.
어?
아, 너무 웃겨.
자, 그 다음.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그 사람들 만나는 사교 모임보다 더 좋습니까?
응. 응.
음,
사람 만나는 것보다 그런 게 더 좋을 때가 있어요?
어, 그런 게 더 좋다.
음,
음.
사람 만나면 귀찮아. 사람 성격이 다 다르기에 나 귀찮다.
음.
어.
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까?
응.
동의. <laughs> 똑똑한 거보다는 착한 거?
내가 똑똑한 게 좋겠습니까?
똑똑한 게 좋다.
그러니까 아니라니까 할머니는.
착한 게 좋겠습니까? 내가 똑똑한 게 좋아요? 착한 게 좋아요?
똑똑한 게 좋아요.
그래.
<laughs> 그 비동의.
그러니까
그래,
응.
잘못된
어, 어.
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까?
안 하지.
그건 맞다. 어.
할머니가 다른 사람한테
다른 사람이
응. 내 행동에
다른 사람 다 무시하는 거야.
엄마
따라와야 되지.
한 일 없습니다.
그래, 행동에 영향 주는 거 싫어하지?
동의.
허용하지 않습니다.
싫어한다, 그죠?
동의.
따라와야 되지. 저거 싫어.
음,
내 행동에 따라와야 돼.
<laughs>
그 다음, 비동의.
사교 모임에 가는 거 좋아합니까? 아니야, 알 수 없어.
그래 이거는 또 다르다.
어, 사람
음,
할머니가 이래 딱 꾸미고 어?
사교 모임에 가는 거 좋아합니까? 싫어합니까?
정장을 어머니가 딱 입고
어디 가는 거?
좋아하지만 하도 집안 반대로 하기 좀 같이.
아 옛날에 그래
아, 옛날에 아버지가
응, 응.
이거는 좋아하지.
그렇지. 할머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응.
나는 좋아.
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이 있습니다. 이 직원을 해고하기가 어렵습니까? 만약에 할머니가 사업을 하는데
안 어렵다.
안 할머니는 당장 그만둬.
나는 그래, 당장. 네 자격 없다. 나가.
네 자격 없다. 네 자격 없다.
장갑 좀 사야겠다. 그 거치대를 밖에 들고 다닐 순 없잖아. 뭔 말인지 알지?
젊은 부부가 보기 좋네.
어?
젊은 부부가 보기.
좋아. 얘는 몇 년대이고. 한번 보자.
지금 시장 가면 되게 명절 분위기 나겠다.
햇빛 나니까 더 예쁘다.
아, 이쁘다, 그제? 너랑.
네.
와.
예? 뭐, 안 나오니. 예. 자꾸 이게 뭐 치마가 됐나? 이 와일로.
아니, 아이고, 아, 아, 무릎 말고 안 돼.
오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이게 올 때마다 이걸 해줘야 되니까.
어, 그러네. 딴 데 없네.
그제? 뭐 여기만 유일하게 있더라고. 와이카노? 아, 사실이라.
잠깐. 응.
이거는 뭐야? 왜 가져왔어?
어? 이거 그 위에다가 그거 펠라고 한번 패보려고.
그 아빠 그거 깔고 싶어.
그거 이번에 정리하다가 버릴라다가 한번 나눠봤다 이거.
이거 깔고? 어. 이거 돗자리 먼저 깔고?
응. 응, 내가 아직 잠깐만. 응?
응.
또 신경질 하면 내가 가야 되겠다, 그지?
자기 잘하는 거 하고 가면 되겠네. 아빠 특기 하는 거 해라. 신경질 부리고 채채 부리고.
도대체 니 내를 어디 보고 있는 기고. 향이 다 떨어졌어요. 뭐 이래 손이 모자라노 오늘 미리.
저가 저런 데 같이 일하면
어.
노란 꽃이 이쁘다.
예.
아니, 해서 좋았어. 아, 그때도 했지.
살 때 뭐하고 지금 한다.
저서도 애들 뭐 이렇게 많았지. 제일 중요한 걸 안 들었네.
니는 애들부터 하나 내부터 안 하고.
아, 그건 당연히 하고.
예?
아버지가 이거 왔나.
응. 예.
와, 맛있어. 이거 그냥 들리가.
아, 가만히. 빵. 빵. 안 준다. 빵. 빵. 빵.
아, 들어가지 마. 빨리 눌러고 말 깜짝이야.
빵. 응, 알지. 손. 기다려.
무슨 그거 하지 마라.
봄아, 먹어.
수영장만 답답해서 왔는데.
지금 몇 시고? 2시?
2시.
그리고 요거 우리가 그 거래하는 게 거래 붙여줘야 돼. 때 공이 앞에 정면으로 와야 되지.
이 파마 있잖아. 새로 파마 했으면 그 파마 한 머리를 이렇게 빗어버리면 금방 풀린다고 삐뚤어지는. 그러니까 그런 거 소매를 빗으면 이제.
머리가 어디 갔어?
맞아.
한숨 줬는데.
이게 저럴
너무 귀여워. 귀여워. 아, 머리.
가만히 있는 거 봐라.
뭐 하는? 그 뭐가 있나?
나 절대
응?
꼬리도 데리고. 여기 뭐 있나?
귀여워.
고기 하나 이거는 낫고 이건 높고.
앞으로 나란히 차렷.
차려.
이래야 된다.
자기 벌써 술 깼나? 어제 아빠 뭐랬노 그자. 절대로 내한테 용돈 같은 거 줄 생각하지 마라.
응.
3월 12일 토요일로 예약한다. 11일로 안 하고 12일. 응?
네. 껌 먹을 사람.
13만 원짜리로 예약한다 보이지? 응?
뭐 얼마 얼마인데? 왜 안 됐었지?
그건 점심에만 된다고.
아,
13만 원짜리야.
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래도.
잘 살다가 살아야
예. 예, 예, 예. 즐겁게. 예.
즐겁게 좀 해드리라, 장모님.
<laughs> 아.
내 혼자 즐겁게 산다.
그러니까. 칼로 잘라서 먹어.
그래서 잘라줘.
모자 쓰고 그러고 나갔거든. 근데 갑자기 트렁크에서 자기 옷 좀 꺼내달래. 꺼내러 갔는데 옷이 없는데? 그냥 꽃이 보이지도 않아. 옷이 없는데? 이랬는데 오빠가 갑자기 나랑 결혼해줄래? 이러면서 그 카메라 켜고 오는 거야. 그래서 뭐야? 이랬는데 근데 또 심지어 내 얼굴 엉망이고 머리는 3일 안 감았고 옷은 그지 같고 그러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냐. 그냥 아! 그냥 말을 하지!
애기들 안 춥나?
와, 색감 미쳤다. View 봐.
내가 쓰는 방법이
포를 해줄 거니까. 뭐.
아, 귀여워.
여기 아직 안 녹았네. 완전 깡깡 얼었는데?
한번 밟아보자. 완전 밟아보고 싶게 생겼다.
밟았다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.
해치고 싶어. 헤집어 놓고 싶어. 이건가? 안 먹는 거?
아. 아몬드 버거
통마늘?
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
하고 결제하기.
뭐야? 뭐야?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?
비디오네.